네, 창비교과서 자습서 삼십 쪽 내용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우리 공무도하가와 송인이라고 하는 작품 두 개를 살펴볼 텐데요. 일단 공무도하가와 송인 두 작품 모두 이별의 정한이라고 하는 화자의 정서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별의 정한이라고 하는 말은 슬픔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당연히 슬픔이라는 말 대신에 애상감, 비애감, 비탄이라고 하는 어휘를 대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공무도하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공무도하가라고 하는 작품은 화자의 정서의 변화에 따른 시상전개와 물의 의미의 변화에 따른 시상전개 두 가지의 방향으로 접근하면 내용을 이해하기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우선 화자의 정서를 기준으로 먼저 작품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연에 임은 물을 건너지 마오 라고 하는 부분에서 임이 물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장면을 바라보며 아내가 남편의 행동을 말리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때 남편의 행동을 만류하며 애원하는 아내의 정서는 당연히 사랑의 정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행에 임은 끝내 물을 건너시다가가 됩니다. 임이 내가 임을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임은 물을 건너기 때문에 임의 행동을 결국 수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 수용의 결과 결국 임은 물에 빠져 돌아가시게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물에 빠져 죽는 장면을 보고 있는 아내의 정서는 당연히 절망과 슬픔의 정서가 되겠고요. 이때 임을 어찌할 거나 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는 부분을 우리가 주목할 만합니다. 자, 남편의 죽음을 목격한 아내가 남편을 구하려고 한다거나 남편을 구하려고 도움을 요청하기보다는 아, 어찌할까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의 정서 혹은 태도는 체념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각 연에 등장해 있는 물의 이미지의 변화에 따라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에서 남편이 물로 향하는 것을 만류하고 걱정하는 화자의 정서를 나타내고 있는 이 물은 당연히 사랑의 이미지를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연에서의 물은 이미 물을 건너기 때문에 화자와 임의 사이가 멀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별과 단절의 이미지를 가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연에 있는 물은 결국 이미 물에 빠져 돌아가시게 되는 물이기 때문에 죽음의 이미지를 갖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공무도하가는 화자의 정서의 변화에 따라서 결국 남편의 죽음, 즉 이별에 대한 슬픔의 정서, 애상감의 정서를 나타내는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서 접근했을 때 공무도하가가 화자의 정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과도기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는 갈래적인 특성에 접근하는 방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과도기적 성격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내용이 언급이 된다면 우리는 화자의 정서적인 부분보다는 갈래상의 특징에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공무도하가라고 하는 작품은 고대가요라고 부르는 작품의 갈래에 속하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 고대가요에 속하는 작품에 크게 세 가지를 보면 구지가, 공무도하가, 황조가 이렇게 세 작품을 크게 꼽는데요. 이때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뭐 다 같이 모여서 어떠한 제사를 지내면서 불렀다라는 점에서 주술성을 지니고 집단적인 무속성을 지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지어졌다라고 여겨지는 황조가는 오로지 개인의 정서를 노래했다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공무도하가는 왜 과도기적인 성격일까? 자, 과도기라고 하는 건 어떠한 과정의 중간에 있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구지가가 갖는 집단적인 무가의 성격과 황조가가 갖는 개인적인 정서를 노래하는 서정시, 그 중간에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건데요. 자, 요때는 공무도하가의 배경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남편의 죽음을 목격한 아내의 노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이 공무도하, 자, 강을 건너고 있는 남편을 백수광부가 아닌 박수무당으로 보는 견해가 되는 건데요. 자, 무당이 어떠한 제의적인 제사를 지내는 행위를 하려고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그 제의 행위가 실패함으로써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묘사했다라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자, 요거를 역사적인 부분으로 살짝만 언급을 해보면 구지가가 불려졌던 시대에 집단적인 무가가 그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여겨졌을 때는 제사장이 곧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사장들의 행위가 점점 사람들의 믿음을 얻지 못하게 되고 사람들이 집단적인 것보다는 개인적인 정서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러한 주술적 행위의 실패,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서부터는 주술적인 행위, 뭐 집단적인 행위 이런 것들은 전혀 관계없이 오로지 개인의 정서가 중시되는 그러한 시적 경향이 나타난다 라는 지점에서 보면 과도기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공무도하가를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